여기가 히에라폴리스라는 고대 유적지인데요. 옛날에 로마 시대, 그, 그 고대 로마 시대 때 휴양지랑 온천 이런 걸로 유명했던 도시래요. Do you know Apollo God?
Apollo?
아폴론. 아폴론 is sun god.
Ah, sun god.
Yes. This sun is very strong.
Ah,
여기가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아폴론 신 있죠. 그 사람의 신전이 있는 곳인데요. 그 사람이 이제 태양의 신인데 그래서 그런지 햇빛이 굉장히 세고요. 너무 덥습니다. 지금 여기가 그리스 로마 시대 유적지 아폴론 신전인 것 같은데요. 전 앞으로 이런 데 안 오려고요. 그냥 돌기둥 좀 세워져 있는 게 끝이에요. 이런 데 안 오겠습니다 이제. 저기가 그 극장인데요. 대극장. 이 극장에 대해 설명 좀 해드리자면요. 연극했었고 음악 공연이랑 합창, 시 낭송, 문학 행사, 이제 정치적 연설, 종교 의식, 그다음 쇼 이렇게 여기서 진행이 됐대요. 무대는 좀 작아 보이는데 관중석이 좀 넓어가지고 한눈에 어딜 앉든 잘 보일 것 같아요. 이천 년 전쯤에 지어진 거라고 하는데 멋있네요. 멋있긴 해요.